할 게임이 정말 많은데요. 오늘까지는 롤 한다고 하긴 했는데 폴가는 좀 공굴리기. 아 근데 왜냐면 지금 내가 롤이 지금 연승 중이야. 그래가지고 이거는 제가 7연승한 거 그대로 돌려받으려면 하고 싶은 거 해. 오늘은 그러면 롤을 한번 해보는 걸로.
그려그려 롤함은 우리도 욕타임 갖고 좋지.
목 아프면 자를 수 없구.
요즘 또 롤이 빠르기 때문에 오늘까지만 롤하고, 요즘 또 이제 롤드컵도 거의 인근했기 때문에 새벽 3시까지만 간단하게 하자. 롤은 많이 못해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가지고 기분 좋게 시작하다가도 기분 개잡치고 끝나는 게 롤이거든요. 늘 말하지만 못했을 때만 욕 가능입니다. 잘할 때는 어화둥둥 칭찬 많이 해줘야 돼요. 솔직한 얘기로다가.
개못하네 승만추.
승신만추.
승만추. 오늘도 킬만 치고고.
길 맞춰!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그냥 질 때까지만 할까? 단판 승부. 이기면 계속.
바로 가겠네 키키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생방 리음 오랜만에 와요 믿을게요.
오케이 확인. 오케이. 흡연 충어 아무도 없다. 자, 용 확인. 하나 둘 셋 뿅! 따이씨! 물용이네.
아 돼지 때문에 포인트 사라짐.
왜 나 때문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적 더블 킬.
아! 괜찮아 괜찮아. 호흡해. 얘들아 천천히 따라와라. 플레다 여기. 뭐야? 아, 죽었는데요?
에휴 병민.
야, 이건 잡아야 돼. 오케이.
재밌게 만드하네.
빅민이 정신머리는 어디에 있음? 이 돼지 야.
아니, 데미지가 아니 한 번에 훅 달았어. 이거 변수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니 삐뽀 3kill이네. 이거 어허 말이다 이거. 아니 칼리스타 X나 세다. 아니 아씨.
백민 사실 뒤에 거디.
아씨. 아, CS.
우왕 백민이 진짜 잘한다. 난 서포사시 못하는데.
자, 서포트 아닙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왜 그래?
적 더블 킬.
아니 벌써 패색이 진짜나. 이거는 조졌는데? 님들? 빨리 와봐! 오케이! 나 비스켓 먹었어! 피해주고. <laughs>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야! 아, 진짜 이거 됐네. 야, 어떡해! 아, 잡아야 돼, 이거.
남은 게임 종료 시간까지 1분 남았습니다.
아, 진짜 정화 잘 쓰네. <laughs> 아직 모르긴 뭘 몰라, 씨. 나 잘 알겠구만. 근데 그건 인정. Top, mid, bottom 중에 bottom이 제일 나아 지금. 진짜로. 우리가 그나마 제일 잘했어.
너가 잘한 게 아니라 레나타가 멱살 잡고 살려주는 거잖아 키읔.
나이스! 네? 아, 왜 저예요? 아, 진짜. 아, 왜 그래요 저한테요? 아, 왜 저예요? 아니, 얼마 나가지도 않았구만. 와, 삐뽀 나세 지금.
삐뽀 혼자 진짜 오한마 드는 거 반칙 아니냐. 엄청 세네.
아, 개쎄 지금 8kill 1death야. 누가 잡을 거야. 아, 진짜 0kill 4death, 1kill 4death 개킹 받네 진짜. 아유, 저 병신 또 죽어주게 생겼네. 잡아야 돼.
지금 백미가 제일 잘하긴 하는데 포단이들 그거 알죠? 백미가 희망이면 지는 거?
아! 할만한 줄! 할만한 줄! 레이션. 에이. 까 무서워요. 아, 뭐야 이거. 아니, 왜 안 죽어? 아니, 일로 와, 씨. 아, 아니, 아, 진짜 짜증나네. 아니, 뭐야 이게. 아, 너무 깔끔하게 졌어. 개킹 받아. 줄 사람 없어. 아, 진짜 스트레스 받아. 아! 딜량 내가 1등이다 이거 우리 팀에서. 아, 이기면 26만원인데 진짜 계열받네. 아, 진짜 20. 아, 먹어야 먹고 사는.
승만추 다시 하는 건가요?
승만아. 아, 엄마. 아, 진짜. 아, 어지러워. 아, 이건 진짜 솔직히 이거는 좀, 좀 아쉽다, 그죠?
형이 한 입으로 두말한다면 난승 우만추.
그대로 복구하자 승식추.
좋으나 나 좋은. 게임 왜 시작 안 돼? 야, 이거 빙글빙글 돌고 있으면 나 튕긴 거 아니지? 멀쩡한 거 맞죠? 아, 조성컴 누구야? 애니악 누구야? 아, 승민씨 71만 진짜 개오바다. 야, 이거 진짜 이겨야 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넌 슈발 1번들의 추억이 장난이야.
에이, 조졌네 이거. 왜?
아, 나이스. 아, 진짜 목숨 걸고 해라. 뽕방년들아, 진짜 이겨야 된다. 진짜 나 얘기했어. 진짜 제대로 해라. 아유, 씨. 아, 나이스. 아, 뭐야. 아, 아, 나 이거 너무 떠나? 아, 나 지금 나 긴장했나봐. 사일러스 텔 날렸어, 이거. 어! 와, 너야, 나달리!
컴 다운하고 살짝 내려놔 키키.
Calm down, calm down.
잘한다, 잘한다. 우리 백미츠 잘한다.
좋았는데? 와, 와! 아, 이거 되냐? 되냐? 아! 니달리 하드 캐리다, 이거. 아무것도 하지 마. 얘가 하라는 대로만 해. <laughs> 니달리 컴퓨터 고장나라. 야! 재수없는 소리 하지 마. 아, 이거 나 맞았으면. 나도 한 입만. 아! 오케이. 뭐야, 이거. 아, 씨발, 있는지도 몰랐어. 내 거야, 이씨. 날 사람 개씨.
오카 늦었다링 롤 이길 수 있겠구만. 크크.
히히.
이달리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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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진짜! 은연예
어제 상 받은 것도
이도 잘했다 잘했어.
조진도 10만원 19만원. 아, 감사합니다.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아, 느낌 있었다. 예. 깔끔했다. 예, 좋습니다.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예.